안녕하세요, 방개TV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출동 방지컬 시간입니다. 오늘 다룰 작품은 벤허라는 작품인데요. 어, 제가 참 좋아하는 작품이고 어, 제가 좋아하는 넘버도 아주 많은 작품입니다. 어, 뮤지컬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다룰 것이 아니라 제가 한 장면을 보고 떠오른 생각이 있어서 그것을 구독자분들과 나눠보려고 합니다. 제가 말씀드릴 넘버는 살아야해 라는 넘버인데요. 어, 그 넘버의 마지막 부분에 이제 유다 벤허가 상대 검투사를 찌르는 장면이 있는데, 그 찌르는 장면이 제가 예전에 봤던 영화의 한 장면과 아주 유사해서 아, 여기서 모티브를 따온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한번 자료화면 보시겠습니다. 다시 한번 동시에 확인해 보겠습니다. 구독자분들은 어떠셨나요? 어, 장면이 좀 비슷하다고 생각하셨나요? 어, 개인의 의견일 뿐 뭐 정확한 팩트가 아니니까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 또 재밌는 뮤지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